해운대 블루라인 파크도 있네요. 블루라인 파크. 자, 이, 이 열차, 이 길을 타고 열차를 해운대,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 동해 남부선 패션 부지 미, 미포에서 구송, 구송정역 간 열차라고 하네요. 자, 해월 전망대 간이 정거장도 있고, 이 열차를 타고 해운, 해운대하고 이 바다를 이제 구경할 것 같습니다. 사랑의 재물세. 해변 열차 재탑승하는 곳이라고 지금 돼 있네요. 해변 열차 타는 곳 내표소.
여기 가지고 계신가요?
예, 여기 어디서 어디까지예요? 첫삼 송정에서 유곡?
여기 송정에서 저기 미포까지 가는 거예요. 미포요, 미포.
미포. 송정에서 미포까지 한 몇 분 걸려요?
이십오 분이요, 가는데.
이십오 분.
자, 가지 마봐, 올라오세요. 일 분 뒤에 마감합니다. 가지 마봐, 올라오세요.
일 분 후에 출발한대. 아! 좀 뛰어 뛰어.
출발하는 거 아니고 기름 다 쓰는 거예요.
아, 빨리 뭐해. 여기로 뛰어와야 지금 출발한다는데. 아니면 삼십 분을 기다려야 된대.
좌석 있어요, 좌석 있어요. 올라오세요. 그러니까 빨리 빨리.
삼십 분을 여기서 벌벌 떨고 기다려야 돼요.
빨리 빨리 일단 한 개씩 넘겨주세요.
얼른 지금 타야 돼.
시간이 없어요, 저희.
지금 출발한다. 내가 지금 붙들어놨어.
일단 기다려주세요, 잠시만.
지금 출발한다는 걸. 열 명 지금 타야 된다고 무조건.
확인하고 들어갈게요.
네.
아주 사진 찍는다고 빨리빨리 좀 움직여야지. 이거 하면 삼십 분 여기서 기다려야 되는데.
여덟, 여덟
응.
내가 열 명이니까 좀 기다려달라 했어.
명.
응.
여덟 명.
지금 바로, 지금 바로 출발한다는 거를 내가 붙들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어, 맞아, 맞아. 우리가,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시간을 알았었어, 알긴.
얼른 타. 삼십 분 찬 거 알고 있었어?
어, 알고 있었지.
근데 왜 그래 안 뛰어? 아, 빨리 타자. 네, 출발했습니다. 송정역에서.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입니다. 송정해수욕장은 복잡한 도시에서 벗어나 자연의 아름다움과 순수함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수심이 얕고 경사가 완만해서 가족 피서지로 인기가 많은 해수욕장이 서핑의 성지로 각광받고 있어 사계절 내내 서퍼들이 몰려드는 활기가 넘치는 곳입니다.
오, 바다 좋다. 바다 물, 물결 봐.
We are passing by Songjeong Station. Songjeong Beach is where you can feel the beauty and purity of nature.
이 소나무가 좀 없었으면 좋겠다.
It is a popular beach for family vacations due to its shallow water depth and gentle slope, and you can see many surfers all year round.
어우, 파도가 좀 세네요. 생각보다. 오늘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은데. 와우, 바다다. <laughs> 어,
파도는 별로 없노. 그러니까
좋네요.
서포도도 별로 없네. 아까 많더만 아 저 저쪽에 많.
저기 저 섬은 무슨 섬인가? 왼쪽에 섬이 하나 보이네.
여름 되면 저 텐트 치고 할 송정해수욕장 저 그자 모래사장이 거의.
지금 바다를 바라보면서 해변 열차를 타고 있습니다.
죽는다, 텐트
사람들이 꽤 많아요. 생각보다. 이 부산이 바다의 자원을 활용해서 이런 해변 열차도 운행하고 수익이 짭짤한 것 같은데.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현재 구덕포를 향하고 있습니다.
말, 말도 못하지 해운대 저는.
구덕포는 감성적인 분위기의 식당과 카페들이 많이 있어 감상과 함께 추억 만들기에 좋은 곳입니다.
음. 살살 걸어도 그자.
한적한 분위기의 구덕포 방파제에서 산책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요 그 깨끗해. 응. 근데 시간이 좀 걸리고.
The next stop is Gudokpo.
구덕포.
왕복 두 시간 걸린다.
You can find many attractive and nice restaurants and cafes here.
한 시간, 한 시간. 저, 저쪽으로 있잖아. 걷는 길이 있더라니까. 그, 그것도 그렇고, 요 지금 요 길 있잖아.
We also recommend taking a walk at Gudokpo Breakwater in a quiet atmosphere to make a good memory.
응. 여길 말고 저 밑에 바닷가 저 옆으로 있잖아. 걷는 길이 있대 보여, 저쪽에.
요즘 해안도로로 다 걷는 길 다 해다.
응. 그러니까. 연인하고 뭐 걸으면 좋겠네. 안 그럴라 한다.
다리 아파 뒤진다.
<laughs> 니, 니는 다리 아프디, 뭐, 자가용 위험한.
네. 아니, 그 산악회에서 간포 그거 갔는데 두 시간 걸었는데 얼굴 시커멓게 다 끄실고.
어.
와, 나, 나 진짜 내 안 끄시는 줄 알았거든.
응.
진짜 올여름에 완전 새카맣게 끄실었다.
어우, 소나무. 멋있다.
그래도 흰 사람은 이래 햇빛이 나는
간포.
멋있어요. 저기
아니다.
별로 안 거신다.
해변 카페도 있네요.
아니다. 진짜 끄실었다.
와우.
새카맣게. 이 바, 바다를 끼고 돌았는데 두 시간 걸었는데, 야, 힘들어 죽는
응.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구덕포, 구덕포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줄 알다.
여기 카페가 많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해변 view가 좋으니까.
This stop is Gudokpo. Gudokpo.
저기 도로 있네, 도로.
The doors on your left.
아, 좀
저 해변 옆에 카페 가서 차 한 잔 딱 먹어도 좋은데.
그 문을 열어라.
<laughs> 차 한 잔, 그지?
시원하다. 그치.
여기 내려서 뭐 끝까지 이거 타고 가야 되나? 계속 이 바다만 보나?
아니, 그냥 뭐, 사람만 나와요.
저런 데 좋잖아. 저런 데 그늘어도 좋을 것 같은데.
구독. 뭐,
어, 저기 좋네.
다릿돌은 전망대 앞쪽으로 놓인 암초가 마치 징검다리처럼
생선구이 집. 바다가 바라보이는 생선구이 집도 있고.
그래, 열기 그 제일 싼 건데, 뭐, 그자?
배마루까지 연결돼 있는 듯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사거리, 사거리.
이곳은 바닥이 유리로 되어 있어 바다 위 하늘을 걷는 듯한 짜릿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생선구이 하긴 난 여러 가지 놓은 줄 알았거든. 제일 앞발이.
다릿돌 전망대는 무료로 입장할 수 있고 강풍이나 우천 시에는 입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열기 그 생선을 치러 안 한다, 옛날에. 일단 비린내가 안 나요. 그것도 옛날에.
The train is headed for the Daritdol Skywalk.
그 옛날 구워 먹기로 구워 모았다면 비린내 안 나는
Daritdol is named because the rocks in front of the skywalk seem to be connected to Tsushima Island, like a stepping stone.
어우, 바다다. 오늘 바다는 실컷 보네.
해야지, 이게.
The floor here is made of glass, so you can feel the thrill of walking in the sky above the sea. Admission to the skywalk is free of charge and may be restricted in the event of strong winds or rain.
파도 봐서, 봤었다고. 아, 어릴 때. 우리는 뭐 대구 사람들은 바닷가가 없으니까, 그죠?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다릿돌 전망대, 다릿돌 전망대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다릿돌 전망대.
또 말아야지. 내 이따가 이렇게 올라가지.
이만, 만 원도 안 했는데, 그죠? 곱창이 뭐,
내 어, 어, 사진값 받았다, 해 봐라. 뭐야, 산호에, 산호에 이 친구 올려놔서.
워킹 관광 안내소가 있네요. 해운대 특산물 전시장도 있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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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이쁘나, 안 이쁘나. 너 친구 여기 있나?
멋있다. 아, 지금인가? 근데 이 배경이 어디서 났어? 이 바다 맞나?
바다가 요, 요, 있잖아. 한글 못 읽나?
선물 안 까먹게 조금 챙겨주세요.
아마다 벌람.
아, 몰라. 아마다 불람이 뭔데?
선물 안 까먹게 좀 챙겨주세요.
히말라야에 있는 육천백, 육천오백십육 미터 사이다 봐.
아이고, 얘.
사포 청사포라고 하네요.
또 기차도 있네.
부산 이 해변을 따라 자동차로 드라이브하면서 차도 마시고 하면 좋겠네요.
지금 지워져.
청사포역이랍니다.
This stop is Cheongsapo.
진짜 갖고 노는 애요.
You can access the Sky Capsule from Cheongsapo Station.
여기는 역마다 가는 곳마다 이게 관광지가 조성이 돼 있네요. 저 멀리 등대도 보이고
The exit is on the right.
내 사진 보잖아.
식당, 카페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나는, 어, 아니, 많이 안 온다.
Time while listening to rushing sound when waves hit the pebbles, known as mongdol.
여기 간치 발견됐대, 여기.
응?
관광에서 잘 보이지 않아요. 나무가
몽돌? 음. 노을이 살짝 지려고 하네요. 이 노, 노을 질 때 오면 아름답겠다.
이번 정거장은 해월 전망대, 해월 전망대 정거장입니다.
해월, 해월 전망대 정거장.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여긴 노을 구경하러 좋을 것 같아요.
This stop is Haewol Skywalk.
아, 아까 그거가 해월 전망대.
Haewol Skywalk Station.
음, 금방 지나갔는데.
Doors open on the left.
음.
사십팔 킬로미터입니다.
대마, 여기서 대마도까지 사십팔 킬로미터.
We are currently passing the sea of the Haewol Pavilion, the boundary between the East Sea and the South Sea.
어, 노을이 좀 좋네. 음, 노을이, 노을이 이제 조금 진다. 조금 더 늦게 오면 더 멋있겠다, 이 바다가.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달맞이 터널, 달맞이 터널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노을바다. 노을바다 볼 수 있겠네. 달맞이 터널이라고 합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e train will arrive at Dalmaji Tunnel Station shortly. Doors open on the left. You can see Haeundae Beach, Island, Dokdo in the center.
응? 왜 물에 들어와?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정거장인 미포, 미포 정거장에 도착합니다.
응, 멋있어. 노을이 좋네요.
모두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좋네.